네, 저희가 지난 한 삼 주 정도 성전에 대한 이야기들을 쭉 나눴습니다. 이제 뭐 확실하진 않지만 그래도 대략적으로 성전이 어떤 의미를 갖고 있는지 아마 정리가 되셨을 거로 보이는데요. 어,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성전은 어떤 형태이든지 간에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곳, 그리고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곳, 그리고 하나님과 교제하고 동행할 수 있는 곳, 그곳이 바로 성전이다 하는 겁니다. 이 구약에 나오는 뭐 성막이든지 또 솔로몬의 성전이든지 스룹바벨이 만든 성전, 헤롯의 성전, 성전이든지 간에 하나님께서 임재하는 곳, 또 하나님을 만나는 곳, 하나님과 만나 교제하는 곳이기 때문에 성전이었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잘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런 의미가 그대로 이어져서 신약에서도 성육신하신 예수님께서 성전이고, 그리고 성령 하나님께서 내주하고 계시는 모든 그리스도인들 성전이고, 또 그 그리스도인들이 모여서 이룬 교회가 바로 성전이다 하는 사실을 우리가 잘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어, 꼭 기억을 하시면 좋겠는데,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우리가 바로 성전이다 하는 거죠. 우리가 이루고 있는 이 믿음의 공동체가 바로 성전이다. 그래서 열방교회가 성전인 겁니다. 그래서 열방교회 이 공간이 성전인 겁니다. 예, 이 전체적인 흐름을 잘 알고 성전의 의미를 정확하게 이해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어, 바른 성전관을 가지고 있다는 건 참 중요한데요. 왜냐하면 이 성전관에 따라서 우리의 행동이 또 삶의 태도가 신앙의 방향이 달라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 마지막으로 성전과 관련해서 최종적으로 한 가지 좀 말씀을 나누기를 원하는데요. 그리스도인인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이다 이제 알겠는데, 그러면 하나님의 성전으로서 산다는 것이 도대체 어떤 의미가 있는가 하는 거죠. 나는 하나님의 성전인데 하나님의 성전인 나는 어떤 삶을 살아가는 가야 하는 것이며 그건 어떤 의미가 있는 것인가 하는 겁니다. 물론 뭐 이 짧은 시간에 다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그래도 큰 맥락 한 세 가지 정도를 이해하시면서 적용하면서 그렇게 살아가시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로 하나님의 성전으로 살아간다는 것은 하나님의 성전이라고 하는 이 정체성을 가지고 살아간다는 의미가 이 안에 담겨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리스도인인 나는 하나님의 성전이다 라고 하는 이 정체성을 붙들고 살아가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성전으로 살아간다는 의미다 하는 거죠.
여러분 잘 아시겠지만 이 정체성이라고 하는 거, 이 아이덴티티라고 하는 것은 아주 중요하죠. 이 나의 정체성을 바로 알고 바로 세운다고 하는 것은 중요합니다. 이게 어, 얼마나 빨리 이 내 정체성을 깨닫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의 삶의 모든 과정들이 결정이 되죠. 우리가 일평생 살아가면서 사실은 열심히 알고자 하는 게 뭐냐면 나는 누군지, 내가 어떤 사람인지, 어떤 역할을 맡고 어떤 위치에서 살아가야 되는지, 다시 말해서 나의 정체성은 무엇인지를 알기 위해서, 찾아가기 위해서 그렇게 부단히 노력하고 있잖아요. 이런 정체성을 아는 것이 아주 중요하다 하는 거죠. 이게 어떻게 정립되느냐에 따라서 내 삶의 방향이나 질이 달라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런 차원에서 나는 하나님의 성전이다 라고 하는 이 정체성은 우리 삶에 있어서 아주 큰 영향력을 줍니다. 내가 하나님의 성전이야, 나는 하나님의 성전이야 라고 하는 이 정체성을 붙들게 되면 그에 따른 결과가 주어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성전이라고 이렇게 정립을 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나는 어떤 존재가 되겠습니까? 아주 귀중한 존재가 되겠죠. 내가 귀중한 존재라고 하는 사실을 인지하면서 살아가는 것과 내가 귀중한 존재인지를 모르면서 살아가는 것은 완전히 다른 거죠. 나는 하나님의 성전이다라고 하는 이 정체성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내가 귀중한 사람이라고 하는 걸, 가치 있는 사람이라는 것을 알고 살아가는 사람들이다 하는 거죠. 하나님의 성전인 어, 가지고 있는 가치는 그럼 어느 정도 되느냐 하는 거죠. 여러분, 그 가치는 엄청난 거예요. 왜요? 하나님의 성전의 의미가 뭐라 그랬습니까? 하나님을 담고 있는 것. 하나님이 임재하는 곳이 성전이라면 그 성전은 하나님을 담고 있는 존재가 되기 때문에 아주 귀중하고 가치 있는 존재가 되는 거죠. 사실 우리가 태어날 때부터 뭐 각자 그릇이 있죠. 뭐 어떤 사람은 금그릇으로, 어떤 사람은 뭐 은그릇으로, 어떤 사람은 질그릇으로, 토기 그릇으로 이렇게 뭐 태어납니다. 사실은 그거 가지고 우리의 가치가 결정이 되긴 해요. 예. 뭐 부유하게, 또 똑똑하게, 잘나게 그렇게 태어나서 그런 가치를 평가받으면서 살기도 합니다. 때로는 뭐 그렇지 못해가지고 좀 더 가치가 떨어지는 것처럼 그렇게 드러내면서 살기도 합니다. 살아가면서 얻어내는 그 성취도에 따라서 그 가치가 조금씩 달라지기도 합니다. 분명히 그 가치의 차이는 생길 수가 있어요. 근데 어떤 그릇으로 태어났느냐에 관계없이 그 안에 담긴 것이 하나님이라고 한다면 그 가치는 완전히 달라지는 거죠. 내가 금그릇으로 태어났던, 은그릇, 은그릇으로 태어났든 질그릇으로 태어났던 내 그릇 안에 하나님이 담겨 있다라고 하면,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 천지의 주인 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내가 담고 있다고 하면 그 가치는 완전히 달라지는 거죠. 내가 하나님의 성전이다라고 내 정체성을 정립한 사람들은 내가 하나님을 담고 있는 사람이다, 하나님을 담고 있는 소중한 사람이다라는 사실을 고백하는 사람이고 믿고 드러내는 사람이다 하는 거죠. 완전히 달라지는 거죠. 이런 정체성을 갖고 있으면은요, 겉으로 드러나는 모습으로 스스로를 평가하지 않습니다. 내 지금의 외모적인 모습이나 형편이나 또 살아가다가 부딪히게 되는 여러 가지 힘든 형편들로 나를 평가하지 않는다는 거죠. 그런 일들을 겪게 되면 우리가 하는 일들이 뭡니까? 나는 별 볼 일 없는 존재야. 나는 무가치한 존재야. 나는 이 정도밖에 안 되는 존재야. 그래서 스스로를 굉장히 무가치한 존재로 그렇게 떨어뜨리는, 몰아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근데 나는 하나님의 성전이라고 하는 정체성을 갖고 있는 사람은, 그래, 나는 무가치한 존재고 무능력한 존재고 또 여러 가지 모습에서 부족한 모습인 건 분명하지만 내 안에 하나님이 담겨 있기 때문에 그 하나님으로 인해서 나는 가치 있는 존재야. 내 눈앞에 보이는 이것이 내 가치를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담겨 있는 그 하나님이 내 가치를 판단하는 거야. 당당하게 스스로를 존귀하고 가치 있게 여기면서 그런 상황들에 흔들리지 않고 그런 상황들을 이겨내면서 살아갈 수 있게 된다 하는 거죠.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성전임을 고백하고 그 정체성을 알고 살아가는 사람들의 모습이다 하는 거죠. 여러분, 예수님을 믿고 구주로 영접한 사람들이라면 우리는 하나님의 성전입니다. 하나님이 우리 안에 계십니다. 그 하나님께서 우리의 가치를 결정해 주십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우리 안에 계신 하나님의 그 가치가 유지된다면, 그대로 있다면 그게 바로 우리의 가치라는 사실을 생각하면서 우리 스스로를 존귀하게 여기고 소중하게 여기고 가치 있게 여기고 그렇게 우리를 대할 수 있어야 된다 하는 거죠. 아름다운 성전으로 세워갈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이런 정체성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요, 그래서 다른 사람도 귀하게 여길 줄 알아요. 특별히 믿음의 사람들을요, 하나님의 백성들을. 왜요? 그도 하나님을 담고 있는 성전임을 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교회 안에서요, 서로를 존중할 수 있는 방법은 한 가지밖에 없어요. 사실 우리 다 아는 사실이에요. 뭐냐면 딱 내 마음에 백 퍼센트 들은 그런 교인들이 몇 명이나 있을까요? 사실 한 명도 없습니다. 다 마음에 안 들어요. 만약에 내 마음에 백 퍼센트 들은 사람과 내가 교회를 이루고 공동체를 이루고 살아가겠다 그러면 아마 그 공동체는 나 외에는 없을 거예요. 우리는 우리가 속해 있는 이 동일한 사람들로서 그 가치를 보면서 우리가 하나로 모여 공동체를 이루고 있는 게 아니라는 것을 잘 알 필요가 있어요. 우리가 교회 안에서 서로를 바라볼 때 우리가 부여하는 가치는 뭐냐면 그 안에 하나님이 담겨 있다고 믿고 나도 성전이고 그도 성전이다, 너도 성전이다라고 하는 사실을 믿기 때문에, 고백하기 때문에 좀 부족해도 우리가 공동체를 이루고 교회를 이루고 지금 하나님께 함께 예배드리며 나아가고 있는 거죠. 이렇게 할 수 있으려면 내가 하나님의 성전이라는 것을, 그 정체성을 바로 세워야 가능합니다. 그래야 상대방도 하나님의 성전이라는 것을 인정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거죠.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은요, 예, 이렇게 돼 있습니다. 십칠 절 말씀 보시면 누구든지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면 하나님이 그 사람을 멸하시리라. 하나님의 성전은 거룩하니 너희도 그러하니라. 이게 이제 새 번역으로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누구든지 하나님의 성전을 파괴하면 하나님께서도 그 사람을 멸하실 것이다. 하나님의 성전은 거룩합니다. 하나님은 여러분, 여러분은 하나님의 성전입니다. 아주 어, 이 무서운 경고의 말씀이죠. 하나님의 성전을 파괴하면 하나님도 그 사람을 멸할 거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인데 우리 스스로를 귀중하게 생각하지 않고 막대하고 막 다루면서 그냥 죄나 이런 데 막 노출시키면서 그렇게 막 해서 우리를 파괴한다. 하나님이 우리를 멸하신다는 거죠. 상대방이 하나님의 성전인데 그걸 인정하지 않고 상대방을 막 파괴하면 성전을 파괴하는 게 되는 겁니다. 우리 믿음의 공동체 안에서 이 서로를 비난하고 또 서로를 파괴해 나가면 결국에 하나님의 성전을 파괴하는 게 되는 거고요. 그 결과가 뭐냐면 하나님도 그 사람을 멸할 거라는 이 말씀이 있다는 거죠.
예, 하나님의 성전이라고 하는 정체성을 바로 알고 그 정체성에 합당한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그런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자, 두 번째로 하나님의 성전으로 살아간다는 건 뭔가? 다 아는 내용인데 제가 정리를 하는 거예요. 두 번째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철저하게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간다는 의미가 이 하나님의 성전으로 살아간다는 의미 안에 있습니다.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제가 여러 번 설명드렸지만 철저하게 성전 중심의 삶을 살았습니다. 처음에 성막일 때부터 성막 중심으로 살았습니다. 어, 이 출애굽하고요, <clears throat> 가나안 땅에 가는 동안 광야를 사십 년 동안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광야를 사십 년 동안 지냈어요. 그때 성막을 하나님이 세우라고 하고 거기에 임재하신다고 그랬습니다. <clears throat> 근데 그 성막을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생각하냐면 너무너무 소중하게 생각하면서요, 모든 것의 중심에다가 이 성막을 두고 살았다 하는 거죠. 우리가 크게 볼 수 있는 게 뭐냐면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수많은 사람들이요, 장정만 육십만이니까 뭐 수백만이 되죠. 그 사람들이 광야를 지나는데 일사불란하게 움직일 수 있었던 이유는 성막 중심으로 움직였기 때문에 그렇다 하는 거죠. 광야를 이동할 때요, 어떻게 했냐면 막 이동하지 않았습니다. 뭐 자기 가고 싶은 지파들이 막 가고 그러지 않고요, 성막을 중심으로 진을 쳐가지고 순서대로 움직였습니다. 제일 먼저 언약궤가 가고 그 뒤에 세 지파가 따라가고 그 뒤에 성막이 따라가요. 그리고 그 성막을 뒤에서 또 세 지파가 보호하고 그 뒤에 성막 안에 있는 성물들을 두고 그 다음에 나머지 여섯 지파가 그렇게 성막을 중심으로 움직였습니다. 진을 칠 때는 어떻게 했냐면 성막을 세워놓고 그 성막 중심으로 동서남북 세 지파씩 진을 치고 그렇게 머물렀다 하는 거죠. 철저하게 성막 중심이었어요. 성전일 때도 마찬가지죠. 솔로몬의 성전이 지어지고 난 뒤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떻게 했습니까? 철저하게 성전 중심으로 살았습니다. 명절이 되면 이스라엘의 큰 명절이 세 개가 있죠. 그 명절이 되면 다 대부분 어떻게 합니까? 예루살렘의 성전이, 성전으로 가서 거기서 제사를 지냈습니다. 만약에 멀리 살고 있다면 일평생 한 번이라도 성전에 가서 제사 지내기를 소원하고 그렇게 하려고 노력했다는 거죠. 그리고 매번 성전을 못 가니까 어떻게 했습니까? 기도할 때에 맨날 정기적으로 기대, 기도할 때에 성전을 바라보면서 기도를 했습니다.
이게 뭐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전 중심의 삶을 살았다 하는 거죠. 성전 중심으로 살았다. 성막 중심으로 살았다. 예, 이건 무슨 말일까요? 그 성전에 누가 계신다고요? 하나님이 계시다는 거죠. 성전 중심의 삶을 산다는 말은 어떤 말이 됩니까? 하나님 중심으로 산다는 말이 되는 거죠. 하나님 중심으로 사는 삶, 하나님이 삶의 중심에 있는 삶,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성전으로 사는 삶이다 하는 거죠. 저희가 어, 뭐 저희라고 하니까 그런데요. 뭐 저도 경험을 했기 때문에 저희긴 한데, 우리 어르신들이 예전에 한국에서 신앙생활 할 때 어, 이런 모습들이 많았었죠. 어떻게든 믿음이 참 좋은 분들은 교회 중심으로, 그래서 새벽 기도도 가고 교회도 쉽게 가서 기도하고 하려고 교, 집을 교회 근처로 그렇게 막 예, 옮겨서 이사를 많이 했습니다. 저도 봤습니다. 예, 저희 부모님도 그렇게 막 하겠다 어쩌다 하시는 것도 제가 많이 들었고요. 예. 그래서 교회 중심으로, 뭐 이민교회 같은 경우는 우리 미국 같은 경우는 쉽지가 않죠. 멀기 때문에요. 그리고 교회 중심으로 어, 집을 얻는다고 하는 건 여러 가지 조건으로 맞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또 요즘 분위기가 또 그런 분위기가 아닙니다. 그런데 교회 중심으로 신앙생활 하려고 집을 옮기기까지 했다는 거죠. 왜 그랬을까요? 미신적으로 교회 근처에 있으면 뭐 복을 받으니까 그래서 그렇게 옮겼을까요? 그 내면을 보면 뭐 그런 분들이 있었기 때문에 자꾸 부정적으로 비춰지기도 하는데 그게 아니죠. 하나님 중심으로 살려고 몸부림치니까 나온 결론이 그건 거예요. 어떻게든 하나님 옆에, 하나님과 친밀하게, 하나님과 가까이 끊임없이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과 교제하고 하나님 안에서 내 삶을 다 채우기를 원하는 마음에 교회 근처로 이사까지 하면서 하나님 중심으로 살게 됐다 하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의 성전으로 산다는 것은 이런 의미가 있는 겁니다. 이런 마음이 있어야 되는 겁니다. 시대가 바뀌었기 때문에 이제는 아, 굳이 하나님 중심으로 안 살아도 돼. 교회 중심으로 안 살아도 돼. 뭐 이렇게 바뀌었다고 그렇게 말할 수 있습니까? 여러분, 그러면 안 되죠. 성경은 변하지 않고 있고 여전히 진리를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믿음의 사람들은 하나님 중심으로 사는 사람들이에요. 하나님의 성전으로 사는 사람은 하나님 중심으로 사는 사람입니다. 예, 굳이 뭐 교회 근처로 이사를 하지 않아도 그 마음을 말하는 거예요. 늘 하나님 중심으로 하나님을 생각하고 하나님 앞에 서고 하나님과 함께 하는 것이 어떤 것인지를 생각하면서 그렇게 살아가려고 몸부림치는 사람들이 바로 하나님의 성전의 삶을 사는 사람이고 그 사람이 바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가장 축복된 삶, 의미 있는 삶을 살아가는 삶이라는 것. 우리가 이것을 좀 잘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내가 하나님의 성전이다라고 그렇게 고백하시면 나는 하나님의, 하나님 중심으로 사는 사람이다 라는 사실을 고백하는 것과 연결되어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자, 한 가지 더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성전으로 살아간다는 게 뭔가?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간다는 의미가 이 안에 있습니다. 네. 어, 오늘 본문을 보면요, 사도 바울이 지난주에도 우리가 나눴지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십육 절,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인데 그 성전이 되는 이유가 있다는 거죠. 그게 뭡니까? 하나님의 성령이 우리 안에 거하시기 때문이다 라고 하는 사실이죠. 우리가 성전인 이유는 하나님, 성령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기 때문입니다. 다르게 표현하면 어떻게 되는 겁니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동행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다른 종교하고 기독교를 잘 비교해 보면은요, 아주 다른 부분이 하나 있어요. 다른 종교는 신과 그 사람, 그 신을 믿는 사람과의 관계에서 보면 뭔가 소원하는 게 있을 때, 바라는 게 있을 때, 희망하는 게 있을 때, 문제 해결하기를 원할 때에 그때 신을 찾아가요. 그리고 그 문제를 해결해 줄 때까지 그 신을 붙듭니다. 이 관계예요. 그리고 만약에 그 문제가 해결이 되면 한동안은 떠나 있어요. 그리고 다시 필요가 있으면 그를 찾아갑니다. 근데 기독교는요, 그게 아니에요. 기독교는 동행합니다. 동행, 신과. 예. 이거 완전히 다른 거예요. 우리의 필요와 간구, 소원이 있건 없건 상관없이 하나님과 우리가 함께 한다는 게 중요해요. 우리가 찾아가는 게 아니에요. 신을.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는 거예요. 예. 만약에 여러분, 우리가 뭔가 필요가 있을 때, 뭐 질병 때문에, 아니면 어떤 문제 때문에, 아니면 어떤 소원하는 것 때문에 하나님 앞에 우리가 기도할 때가 있잖아요. 하나님, 제가 이런 이런 게 필요합니다. 좀 응답해 주십시오. 고쳐 주십시오. 막 이렇게 기도할 때에, 그때 일반 종교 같이 믿고 있는 사람은 어떻게 생각하고 믿는 거냐면, 그 필요를 하나님 앞에 찾아가서 아뢰고 그 하나님이 내 필요를 듣고 응답해 주시는 이런 구조로 하나님 앞에 간구를 해요.
근데 기독교에서는 그렇게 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어떻게 하는 거예요? 나와 함께하고 계신 하나님 앞에 아뢰는 거예요. 이미 알고 계신 하나님 앞에, 도와주시기를 원하는 하나님 앞에, 동행하고 있는 하나님 앞에, 하나님, 제가 이러이런 문제가 있고 이러이런 필요가 있어요. 아시겠지만 제가 지금 당장 필요하기 때문에 다시 간구드려요. 도와주세요. 저 멀리 있는 어떤 신을 불러내가지고 지성을 들여서 얻어내는 게 아니고요. 이미 우리 안에 거하시는 성령 하나님께 말씀드리는 거죠. 동행하고 계신 하나님께 손잡아 달라고 요청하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의 성전으로 살아간다는 건 바로 그걸 의미하는 거예요. 왜요? 성전인 내 안에 성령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그 성령 하나님과 함께 손잡고 동행하고 있다는 의미가 되는 거기 때문에요. 함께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그러니까 이제 이 함께하는 하나님을 자꾸 우리가 무시하고 자꾸 외면하고 다른 길로 가고 하니까 이제 죄송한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을 찾기가 미안하고 죄송하고 그런 거죠. 멀어지지 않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좀 하나님을 등한시하고 자꾸 도망친다고 해서 하나님과 거리가 멀어지는 것처럼 우리가 느끼는 거지. 하나님은 여전히 변함없이 우리의 마음속에 삶 가운데 계십니다. 그게 하나님의 성전의 의미예요. 그래서 언제든 우리가 회개하고 돌이키면 하나님이 저 멀리, 우리가 너무 멀리 도망쳐 와가지고 저 멀리 있는 하나님을 쫓아가는 게 아니라요. 돌아보면 계신 그 하나님 앞에 죄송하다고 고백하고 회개하고 다시 하나님의 손을 잡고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는 거죠. 이게 기독교의 의미고 하나님의 성전이라고 하는 의미 안에 담겨 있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의 내용을 보면은요, 믿음의 사람들은 항상 동행하는 하나님과 대화하듯이 자신의 필요를 간구하고 야단도 듣고 또 칭찬도 듣고 축복도 받고 은혜도 받고 그렇게 살아갑니다. 네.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그들과 우리가 똑같습니다. 동일한 하나님의 성전인 우리도 우리 안에 계신 성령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그 주님께서 인도하시는 대로, 함께 하시는 대로, 이끄시는 대로, 축복하시는 대로, 은혜 주시는 대로 동행하며 살아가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좀 잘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런 하나님의 성전으로서의 삶을 우리가 살아갈 수 있다라고 하면 그 삶이 가장 복된 삶이 될 수 있는 거고요. 그 삶이 하나님의 은혜로 충만한 삶이 될 수 있는 거죠. 예.
뭐 오늘 어린이 주일입니다. 그 어린이 주일과 연결되는 말씀은 아니지만 오늘 이 말씀을요, 어린아이처럼 그냥 너무 막 깊이 생각하지 마시고 하나님의 성전이라고 그러시니까, 내 안에 하나님의 성령이 계신다고 그러니까 믿고, 야, 나는 하나님의 성전이다. 성전답게 정체성을 가지고 내가 얼마나 귀한 존재인지 하나님을 담은 존재라는 사실을 인정하면서, 그리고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가면서 또 나와 동행하시는 하나님과 함께 거닐면서 주님이 주시는 은혜와 축복으로 가득 찬 삶을 우리 모두 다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귀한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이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 안에 하나님이 담겨 있다는 사실을, 우리 안에 계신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와 동행하고 계시다는 사실을 주님 또 이렇게 깨닫고 믿고 다시 한번 고백하게 할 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하나님 우리가 손 붙들고 성전인 우리의 모습을 귀하게 여기며 성전으로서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직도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인정하고 받아들이지 못하여서 성령 하나님이 내주하지 않으시고 또 성전의 모습을 가지지 못한 분들이 있다면 늦지, 늦지 않은 시간에 그도 주님을 알게 하시고 믿게 하시고 받아들이게 하시고 고백하게 해주셔서 그도 하나님의 성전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성전으로서의 복된 삶을 살아가는 그런 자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옵소서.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우리를 구원하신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